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교학사 남교과서 3 2학년 1학기 제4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어휘의 씨줄과 날줄. 자, 실을 사용해서 우리가 천을 만들 때요, 씨줄과 날줄이 교대로 엮어져야지만 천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즉 씨줄은요, 가로로 가는 실이고요, 날줄은요, 세로로 가는 실을 말합니다. 어휘의 씨줄과 날줄 우리가 오늘 배울 텐데요. 이번 단원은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문법 단원이기 때문에요, 집중해서 수업에 참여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재 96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한눈에 보기 글의 종류는 설명문이겠죠? 어휘의 씨줄과 날줄. 다시 말하자면 국어 어휘를 그리고 단어들이 어떻게 나눠지는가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입니다. 자, 성격은 해설적, 체계적, 예시적이며 제재는 어휘의 부류 그리고 단어들의 의미 관계를 배우게 되겠습니다. 주제는 국어 생활을 할 때 어휘들이 지닌 다양한 특성과 의미 관계를 잘 고려해야 한다. 그리고 특징은 어휘 관계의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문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필과 지우개는 학용품이고 물컵과 숟가락은 주방용품이며 신문과 텔레비전은 매체이다. 이와 같이 사물들은 그 특성에 따라 다양한 부류로 나뉜다. 그리고 지우개가 연필과 가깝고 물컵과는 먼 관계이듯이 서로 관계를 이루고 있다. 다시 말하면 서로 관계에 있는 것들이 서로 뭉쳐있고 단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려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쓰는 단어도 공통의 특성을 지닌 것끼리 여러 부류를 이룬다. 또 그 의미에 따라 다른 단어들과 다양한 의미 관계를 이루기도 한다. 우리말 단어들의 다양한 특성을 알아보자. 다시 그래서요, 우리가 이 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 두 가지입니다. 자, 단어들도 공통의 특성을 지니는 것끼리 여러 부류를 이룬다라는 것, 그리고 그 의미에 따라 다른 단어들과 다양한 의미 관계를 이루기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단어의 특성입니다. 1번, 요거는 특성 2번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의 다양한 특성을 알아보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게 설명 대상이에요. 이 글에서는 우리말 단어들의 다양한 특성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핵심 포인트는요, 오마이노트 정리하십시오. 단어들의 다양한 특성이란 소주제 속에 단어들의 다양한 특성, 공통의 특성을 지니는 것끼리 여러 부류를 이루고 있다. 비슷한 것들끼리 어울린다라는 거죠. 자, 그 의미에 따라 다른 단어들과 다양한 의미 관계를 이루기도 한다.
자, 어휘의 부류부터 이제 배워보도록 하죠. 고유어와 한자어와 외래어. 우리말의 단어들은 어원이 다양하다. 먼저 옷처럼 우리말이 생긴 이후 오래전부터 선조들이 써오던 고유어가 있다. 이게 고유어에 대한 설명이죠. 고유어, 즉 고유어의 개념입니다. 고유어에는 어머니, 집, 나무, 노래, 구름, 바람 등처럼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말이 있는데 우리 민족의 특유의 문화나 정서를 잘 나타내준다. 이게 고유어의 특성이죠. 우리 민족의 문화나 정서를 잘 나타내준다. 또 의복처럼, 의복 예를 들었죠. 중국의 한자어를 받아들이면서 한자어들이 많이 생겨났다. 오늘날에는 한자어가 우리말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가 되었다. 자, 정말 오늘날에는 이 한자어가 우리 어휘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한자어의 특성입니다. 1번 요거는 한자어의 특성, 2번 한자어의 특성이 첫 번째는 중국의 한자어를 받아들였다. 중국의 한자를 받아들였고, 두 번째는 우리말의 어휘 절반 이상이 한자어가 되었다라는 거죠. 학생, 친구, 음악, 창조, 사색, 정의 등과 같은 한자어는 고유와 함께 우리말에서 활발히 쓰이는데 특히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의미를 잘 나타낸다. 한자어의 특성 3번입니다. 한자어의 특성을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97쪽 가볼까요? 자, 그림을 보셔요. 맨 꼭대기에. 자, 옷이 예뻐. 옷이라는 건 고유어죠. 이건 고유어죠. 고유어란 말이에요. 서양식 의복이죠. 이건 한자어죠. 자, 신부 드레스네. 이제는 이거 우리가 배울 건데요. 외래어입니다. 한편 드레스처럼 외국의 말에서 들어와 우리말처럼 쓰이는 외래어들이 있다. 외래어. 외래어가 어때요? 외국의 말에서 들어와 우리말처럼 쓰이는 게 외래어죠. 이게 외래어의 개념이에요. 외래어는 영어를 비롯한 많은 언어에서 들어오는데 서양과의 교류가 잦아지면서 외래어가 크게 늘어났다. 외래어의 특성이죠.
오늘날 외래어는 라디오, 컴퓨터, 리듬, 뉴스, 스포츠 등에서 보듯 널리 쓰이고 있는데 우리말을 풍요롭게 해주기도 하지만 원래 우리말을 점점 사라지게 만드는 문제도 있다. 이게 외래어의 특성 2번이죠. 지금까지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자, 외래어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요, 외국에서 들어온 말인데 우리말로 바꿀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외국어는 외국에서 들어와서 우리말로 바꿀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말이 아닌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외래어는 마치 우리말처럼 느껴집니다. 버스 같은 경우 바꿀 수 있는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말처럼 느껴지는 거죠. 자, 한번 보시죠. 은어와 비속어 이제 들어가 보죠. 은어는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게 자기네끼리만 쓰는 말이다. 이게 은어의 개념이죠. 그래서 다른 말들과 달리 은밀하고 비공식적으로 쓰인다. 은밀하고 비공식적으로 쓰인다. 이게 은어의 특성이죠. 비공식적으로 쓰이는 말이다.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은어로는 학생, 상인, 군인의 말이 있다. 학생들이 쓰는 담탱이처럼 상인이나 군인들에게도 다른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게 자기들끼리 쓰는 말이 있다. 예를 들어 상인들은 봉투를 크기에 따라 대봉, 중봉, 소봉으로 부르고 영수증을 장기라고 부른다. 이건 은어의 예를 지금 설명했죠? 비속어는 기똥차다, 끝내주다처럼 통속적으로 쓰이는 저속한 말이다. 이것이 비속어의 개념이죠. 비속어는 은어와 달리 비밀을 유지하려는 목적은 없다. 비속어는 비밀 유지의 목적이 없다라는 거죠. 비속어와 은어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상인들끼리 쓰던 짜가 짝퉁은 은어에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비속어로 변하는 일이 흔하다. 그러니까 은어가 비속어로 변하는 거죠. 욕설도 비속어의 일종이듯이 비속어는 저속한 느낌이 매우 강하다. 비속어의 특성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어와 비속어는 친숙한 사이에 서로 집단의식을 강화하고 대화에 새로운 맛을 더하는 효과가 있다. 이게 은어와 비속어의 효과죠.
은어와 비속어를 사용했을 때 효과가 이렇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저속한 느낌을 주므로 잘 가려 쓰는 태도가 바람직하다. 비속어 사용, 은어와 비속어 사용 시 유의사항입니다. 비속어를 사용할 때 유의점입니다. 조심해야 될 점이 뭐야? 너무 자주 쓰거나 남발하지 말아라. 가려 써야 된다라는 거죠. 신어는 이제 신어와 유행어에 대해서 배우는데요. 신어는 새로 만들어진 말이다. 신어의 개념이죠. 네, 신어의 개념이에요. 사회가 점점 발달함에 따라 새로운 사물이나 개념을 가리키는 말이 필요해졌다. 훈남, 인강, 스마트폰 등은 비교적 최근에 생긴 신어들이다. 신어가 왜 필요한 거죠? 사회가 점점 발달하고 새로운 사물의 개념을 가리킬 때 필요해진다는 거예요. 신어가 필요한 이유죠. 신어의 필요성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신어는 끊임없이 만들어지는데 얼마 동안 쓰이다가 대부분 사라지고 왕따처럼 일부는 국어 단어로 정착하기도 한다. 끊임없이 만들어진다. 하지만 왕따처럼 대부분 사라지지만 왕따처럼 정착하기도 한다는 거죠. 신어의 특성입니다. 유행어는 신어의 일종으로 비교적 짧은 시기에 여러 사람의 입에서 오르내리는 말이다. 이게 바로 유행어의 개념이죠. 열공, 완전, 절친 등은 청소년들이 자주 사용하는 유행어이다. 먹미가 인터넷 통신에서 비롯되었듯이 유행어에는 시대의 모습이 반영되기도 한다. 또 일부 유행어는 풍자성을 띠고 있어서 시대의 모습을 날카롭게 꼬집기도 한다. 이 두 가지가 뭡니까? 유행어의 특성입니다. 1번, 2번이 되겠죠. 자, 이제 금기어 완곡어 가보죠. 금기어는 두렵거나 불쾌한 느낌을 주어 입 밖에 내기를 꺼리는 말이다. 이게 뭡니까? 금기어의 개념이죠. 입에 담는 것조차 꺼려지는 말이에요. 이를테면 예전에 홍역이나 천연두로 죽는 아이가 많아서 사람들은 이 질병의 이름을 직접 부르기를 꺼렸다. 이게 다 뭐 홍역이나 천연두, 다 금기어의 뭐예요? 예죠. 금기어를 피하여 달리 부드럽게 부르는 말을 완곡어라고 한다. 완곡어의 개념.
완곡어의 개념. 변소 대신 화장실이라고 하거나 홍역이나 천연두를 손님이나 마마로 부르는 것이 그 예들이다. 호랑이도 무서운 존재였기 때문에 직접 이름을 부르는 대신 산신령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자, 완곡어의 개념과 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시죠. 이런 것도 산신령님 오신다. 그림 잘 보시면 좋겠죠. 전문어는 각 분야에서 특별한 의미로 쓰이는 말이다. 이게 전문어의 개념이죠. 트리플 점프 같은 스케이팅 용어나 국어 시간에 배운 은유, 형용사 등의 어휘는 특수한 의미를 나타내는 전문어이다. 이처럼 우리 사회의 모든 분야에는 해당 분야에서만 주로 사용하는 전문어가 있다. 전문어는 해당 분야와 관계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일상대화에서 좀처럼 사용하지 않는다. 이것이 전문어의 특성이죠. 전문어의 특성. 그래서 이 중간일의 소주제, 어휘의 부류 뭐였습니까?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은어, 비속어, 신어, 유행어, 금기어, 완곡어, 전문어 이렇게 배웠는데요. 핵심 포인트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리 잘 해두시죠. 어휘의 부류, 고유어부터 정리해보죠. 우리말 생긴 이후 오래전부터 선조들이 써오던 말로 우리 민족의 문화나 정서를 잘 나타낸다. 얘가 옷 어머니, 얘까지 필기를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자어는 중국의 한자를 받아들이면서 만들어진 말로 개념적이고 추상적인 의미를 잘 나타낸다. 예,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외국의 말에서 들어와 우리말처럼 쓰이는 말로 우리말을 풍요롭게 해주기도 하지만 원래 우리말을 점점 사라지게 만들기도 한다. 이게 외래어죠. 예, 쭉 정리하시고요. 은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게 자기네끼리 쓰이는 말로 은밀하고 비공식적으로 쓰인다. 비속어, 통속적으로 쓰이는 저속한 말로 은어와 달리 비밀을 유지하려는 목적은 없다. 신어, 새롭게 만들어진 말로 얼마 동안 쓰이다가 대부분 사라지고 일부는 국어 단어로 정착하기도 한다. 유행어, 비교적 짧은 시기에 걸쳐 여러 사람 입에 오르내리는 신어의 일종으로 시대의 모습을 반영하기도 하고 풍자성을 띠기도 한다. 남을 비꼬는 거죠. 금기어, 두렵거나 불쾌한 느낌을 주어 입 밖에 내기를 꺼리는 말. 완곡어, 금기어를 피하여 부드럽게 부르는 말. 홍역, 천연두를 손님 또는 마마라고 불렀죠. 너무나 무섭고 걸리면 거의 다 죽었으니까요. 자, 다음 각 분야에서 각 전문 분야에서 특별한 의미로 쓰이는 말은 전문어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휘의 부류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이제 의미관계를 한번 배워보죠. 100쪽입니다. 단어들의 의미관계. 단어들은 서로 비슷한 뜻을 지니거나 반대되는 뜻을 지니는 등 다양한 의미관계를 맺는다. 비슷하다. 이게 유의관계고요. 반대된다. 반의관계가 됩니다. 유의관계부터 보도록 하죠. 어떤 단어들은 아우 동생처럼 매우 비슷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아우 동생 어떤 관계? 비슷한 말이죠. 이게 유의관계예요. 이게. 이들은 서로 의미가 비슷하다고 해서 유의관계를 지닌다고 한다. 그리고 그런 관계, 유의관계에 있는 단어를 유의어라고 한다. 유의어들은 서로 뜻이 매우 가깝다. 어떤 말들은 거의 같은 뜻이라고 할 정도로 비슷한 의미를 지닌다. 곱다, 아름답다, 예쁘다. 다 유의관계죠? 죽다, 사망하다, 돌아가시다. 나이, 연세, 춘추. 이러한 유의관계 단어들은 뜻이 비슷하면서도 약간씩 의미 차이가 있는 것이 보통이다. 자, 상황에 따라 잘 골라 쓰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유의관계는 비슷하지만 약간씩 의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잘 골라 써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씨는 곱다와 어울리고 경치는 아름답다와 어울리므로 비슷한 말이라도 잘 가려 써야 한다. 자, 반의 관계, 반대되는 뜻을 지니는 거죠. 자, 처녀와 총각처럼, 처녀와 총각 반의 관계에 있는 거죠. 어떤 단어들은 서로 반대의 뜻을 지닌다. 이러한 의미 관계를 반의 관계라고 한다. 또 그런 관계에 있는 단어를 반의어라고 한다. 반의 관계에 있는 단어들은 서로 공통되는 의미 요소가 있으면서도 동시에 서로 다른 한 개의 의미 요소가 있어야 한다. 여기 바로 반의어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기역으로 묶어보시고요. 니은으로 묶어보시죠. 이게 반의어의 특성입니다. 반의 관계에 있는 단어들의 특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통되는 의미 요소가 있으면서 동시에 다른 한 개의 의미 요소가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 처녀와 총각은 모두 사람이고 성인이나 미혼의 뜻을 지니는 공통점이 있는데 오직 성별에서만 반대의 뜻을 지닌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 개의 의미 요소를 기준으로 놓고 그것이 반대되는 의미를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덥다와 춥다와 같은 말은 기온을 나타내는 공통점이 있으면서 그 정도가 반대되므로 반의 관계를 맺는다. 또 동쪽과 서쪽은 방향을 뜻하면서 서로 반대쪽을 가리키기 때문에 반의 관계가 된다. 그러니까 반대되는 요소는 하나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통점도 있다라는 거죠. 아까 그 처녀와 총각, 성인이다라는 거 공통점이 있지만 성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지금 어떻습니까? 꽝이 있고 장기 까투리가 있죠? 이거는 뭐예요? 위에 있는 말 상의어라 그러죠.
그리고 상위어, 참 미안합니다. 상위어. 이거는 장끼 까투리는 상위어 밑에 있는 하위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슨 관계냐? 상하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어떤 말은 다른 말을 포함하는 뜻을 지니기도 한다. 예를 들어 꿩의 수컷은 장끼이고 암컷은 까투리다. 그래서 꿩은 장끼와 까투리를 포함하는 의미를 갖는다. 이와 같은 말들의 의미 관계를 뭐라고 한다? 아까 썼죠? 상하 관계라고 한다. 이때 다른 단어를 포함하는 단어를 상위어, 포함되는 단어를 하위어라고 한다. 그러니까 상위어와 하위 관계는 아주 상대적인 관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상하 관계를 이루는 말들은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예를 들어 신발의 하위어에는 구두, 운동화, 슬리퍼, 장화 등이 있으며 나무의 하위어에는 소나무, 전나무, 단풍나무들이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핵심 포인트 정리 잘 해두셔야 되겠죠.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단어들의 의미관계, 유의, 반의, 상하. 의미관계 먼저 매우 비슷한 의미를 지닌 단어들의 의미관계는 유의관계다. 얘까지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특징이죠. 약간씩 의미 차이가 있으므로 잘 가렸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반의어는 서로 반대되는 뜻을 지니고 처녀, 총다, 오른쪽, 왼쪽, 덥다, 춥다, 동쪽, 서쪽. 이것은 서로 공통되는 의미 요소가 있으면서 동시에 서로 다른 한 개의 의미 요소가 있어야 한다. 그 다음에 상하 관계. 두 단어 중 한 단어의 의미가 다른 단어의 의미에 포함될 때 이루어지는 관계다. 그래서 얘까지 마무리 잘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국어 생활을 할 때 우리말의 어휘들이 지닌 다양한 특성과 한 밑줄 쳐볼까요? 우리말 어휘들이 지니고 있는 다양한 특성과 의미 관계를 잘 고려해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말 사용할 때, 그러니까 국어 생활할 때 유의점이죠. 자, 그러면 자신의 생각을 더 바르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양한 특성과 의미 관계를 잘 알고 있으면 자신의 생각을 더 바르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핵심 포인트, 국어 생활을 할 때 고려할 점, 이거 소주제인데요. 어휘의 다양한 특성과 의미 관계를 잘 고려해야 된다. 다양한 특성은 아까 뭐 배웠어요? 우리가 아까 처음에 배웠던 것처럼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은어, 비속어, 신어, 유행어, 금기어, 완곡어, 전문어 이런 것들. 그리고 의미관계라는 것은 유의관계, 반의관계, 상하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하면 자신의 생각을 더 바르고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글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 어휘의 씨줄과 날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양한 특성, 어휘들이 지닌 어휘의 부류를 배웠습니다. 그 부류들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의미 관계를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부분 꼭 복습하시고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신 후에 관련 문제까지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과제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